눈 앞머리 주름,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바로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피부요정 닥터 지니입니다. 눈 앞머리 주름이랑 눈 밑 잔주름에는 보톡스를 맞으시면 웃을 때 굉장히 어색하고 그 효과도 오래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잔주름에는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스킨부스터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문제는 이 눈 주변의 피부가 얇다는 것입니다. 스킨부스터를 눈 주변에 사용했다가 콜라겐이 과도하게 생성되거나 면역 반응이 강하게 오게 되면 결절이 생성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눈 주변에는 사용하지 않는 스킨부스터가 몇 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 출시된 레티젠이라는 제품은 콜라겐 그 자체를 주입하는 것이어서 콜라겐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우려를 줄였고요. 다중 필터 공법을 이용해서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했기 때문에 과도한 면역 반응에 대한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눈 앞머리 주름과 눈밑 주름, 눈꺼풀에도 레티젠을 셀프로 시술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눈 앞에, 그 다음에 여기 눈 밑에 짜글거리는 느낌, 콧등으로 이어지는 여기, 그리고 눈꺼풀 요렇게 뭔가 요 부위거든요. 요 부위. 음, 이쪽으로 마취 연고를 바르고 지금 닦았어요. 레티젠을 일단 박스를 열고요. 음, 요렇게 레티젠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바늘을 꽂아서 바로 시술해 보도록 할게요. 마취가 굉장히 잘 됐네요. 별로 아프진 않아요. 이게 지금 이 씨씨 정도 들어있거든요. 요 앞쪽 위주로 하고, 용량이 좀 이 씨씨니까 좀 많기 때문에 눈 밑이랑 눈꺼풀까지 다 해주도록 할게요. 물론 레티젠을 꼭 여기 눈 쪽에만 써야 되는 건 당연히 아니죠. 얼굴 어디에나 콜라겐이 부족한 부위, 탄력이 많이 떨어진 부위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laetigen 아니어도 사실 요런 데는 써볼 만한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처럼 요렇게 피부가 굉장히 얇은 눈 주위는 결국 레티젠으로 해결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제 반대쪽 해볼게요. 시술 직후인데요. 조금 볼록볼록하게 엠보싱 조금 있고요. 붉은기 지금 살짝 있어요.
제가 어제 laetigen하고 다음 날이거든요. 근데 정말 레티젠은 신기한 게 붓기가 거의 없어요. 다음 날인데 뭐 오늘 일하는데 뭐 전혀 지장은 그냥 없었다.
Good.
눈 밑에 요런 여기 이쪽에 주름은 확실히 좋아진 게 느껴져요. 오늘 laetigen 시술한 지 딱 일주일 되는 날인데요. 붓기는 뭐 다음 날도 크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붓기나 멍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 한 일주일 지나고 나니까 이 여기 앞쪽 있잖아요. 여기가 되게 짱짱해진 느낌이 들어서 뭔가 살짝 앞트임된 느낌? 음, 요런 느낌이 좀 살짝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애교살 되게 좀 명확해진 느낌? 탄탄해진 느낌이 들다 보니까 여기 애교살도 확실히 좀 예쁘게 잡히는 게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눈꺼풀에도 맞았는데 눈꺼풀에도 탄력감이 확실히 생긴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눈 여기가 좀 짱짱해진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탄력이 원래 그렇게 나쁘지 않으셨던 분들은 한 번만으로도 물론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눈 앞머리에 잔주름이 워낙 이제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정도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laetigen 눈 주변 시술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